오랜만에 만난 한국분을. <laughs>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자, 디디, bye bye. <laughs> See you, 어, see you next. Bye bye, 디디. 어. 네, 아, 이제 라마 호텔을 떠나고 톨로샤부르로 출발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한국분을 만났더니 예, 너무 반가웠어요. <laughs> 예, 이제 그분은 오늘 샤브루베시로 내려가신다 그러고 저는 이제 고사인군트로 가야죠. 이제 아, 톨로샤부르는 아, 뱀부까지 내려갔다 뱀부 근처에서 다시 오르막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저 멀리 어, 산 중턱에 톨로샤부르 마을이 보입니다. 오늘 가야 될 목적지입니다. 저곳이. 지금부터 한 네 시간 정도 예, 걸릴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 도멘에서부터 어, 림체까지 중간에 있는 티 샵입니다. 다리를 건너오면 바로 있는 티 샵인데 여기서부터 이제 림체, 예, 라마호텔, 라마호텔까지는 약간 내리막이고 림체까지 어, 자비 없는 오르막이니까 여기서 어, 티 한잔 하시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뱀부 로지촌에 도착했습니다. 네, 블랙 티 한잔 먹고 그러고 가겠습니다. 디디, bye bye. धन्यवाद. Bye bye. <laughs> 네, 이제 뱀부 로지촌을 나와서 톨로샤부르로 네, 가겠습니다. 어, 한 가지 참고해 두실 만한 사항은 어, 샤브루베시를 지나서 계곡을 지나서 도멘, 뱀부, 라마호텔 아, 그 부근까지는 롯지가 상태가 되게 이제 되게 옛날 롯지입니다. 전기도 안 들어옵니다. 근데 예, 탕샵을 지나면서 랑탕밸리, 강진곰파 이쪽으로는 위로 올라갈수록 롯지 상태가 더 좋습니다. 깨끗한 롯지가 많고 랑탕밸리나 강진곰파는 전기도 들어옵니다. 와이파이가 되는 곳도 있, 있고요. 그러니까 참고해 두시고요. 밑에는 롯지가 상태가 별로 안 좋은 대신 위로 올라가면 롯지 상태가 훨씬 더 낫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네, 여기서 점심을 먹고 네, 톨로샤부르로 가겠습니다.
Hot spring이 있다네. 음. 샤브루베시에서 지난지 지나 얼마 안 된 계곡 아래에 온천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Hot spring이. 뭐 여기도 그런가? 디디, bye bye. Nice meet you. Nice meet you. 톨로샤브루로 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가 도멘 음, 가기 전이고요. 여기가 이제 랑탕 트랙하고 고사인군다 예, 트랙하고 갈림길입니다. 여기에서 아, 이쪽 언덕으로 올라가면 톨로샤브루로 올라가는 고사인쿤다 트랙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랑탕 트랙은 끝났고 이제부터 고사인군다 트랙으로 올라가기 위해 톨로샤브루로 올라가겠습니다. 올라오면서 예, 여기 사는 원숭이, 야생 원숭이 무리들을 봤습니다. 아, 원숭이도 군집 생활을 하니까 한 나무에 서열별로 쭉 <laughs> 앉아있, 앉아있더라고요. 근데 밑에 도멘에서 터널 공사하면서 발파 작업하는 소리에 놀래갖고 다 흩어지고 그랬는데, 어허, 계속 언덕길이라 티숍이다. 네, 한 사십 분 그냥 죽어라고 올라왔더니 톨레샤브루가 보이네요. 여기서. 예, 산허리를 돌아서, 돌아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잠깐 쉬겠습니다.
네, 이 숲이, 아, 이 산죽 대나무 막 이렇게 돼 있는데 숲 분위기가 안에서 바시락바시락거리고, 예, <laughs> 또 무슨 짐승이나 원숭이나 이런 것들이 있는 숲 같아 가지고, 예, 아주 조심조심해서 걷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여기 만약에 고사인군다에서 할렘부 쪽으로 못 내려가면 둔채로 내려가야 되는데, 그러면 카트만두에 이십사 일쯤 도착하게 되는데, 나머지 기간은 네팔의 다른 곳을 여행할 곳을 한번 생각해 봐야겠어요. 트레킹 말고도 여행할 데가 있겠죠. 계곡 건너편인 것 같더니 아유, 산허리를 삥 둘러서 내려간 다음에 저 아래 다리에서 이렇게 라인 따라서 산허리를 따라서 올라가는 모양입니다. 아이고, 힘들겠네. 다리를 건너가게 되네. 네, 협곡 저 아래 <laughs> 굉장히 긴 다리를 건너서, 네, 산 허리를 이런 식으로 따라서 저 위로 언덕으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톨로샤부르까지. 아이고, 다리가 굉장히 긴데 다리 상태가 그렇게 위에서 봐서는 좋아 보이지 않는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네, 굉장히 긴 wire rope bridge인데요. 네, 수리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봤었던 rope bridge 중에서 와, <laughs> 예, 좀 exciting해 보이는 rope bridge입니다. 건너가 보겠습니다. 굉장히 길고 그 다음에 옆에 보조장치가 없습니다. 이 bridge는. 오호! 네, 보조장치 난간이 없어서 오, 오, 좀 exciting한데요, 이 다리는. 그동안 봤었던 그 로프웨이 중에서, 예, 제일, 예, exciting해 보입니다. 후후! 옆에가 막 <laughs> 다 뚫려 있고 오픈되어 있고 <laughs> 그러다 보니까, 예, 그리고 중간중간에 수리한 부품들이 막 널려져 있어요. 오! 아, 이런 걸 보면 너무 재밌어 지금. 여기 지금 수-, 부품 수리한 것들, 예, 막 널려져 있습니다. 와이어도 그렇고.
많이 상해서 이렇게 고친 부품들이 여기 많이 있네요. 아, 많이 올라왔다. 산행, 등산을 하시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좋아하는 게, 등산을 좋아하는 계기가 되는 게 걷는 즐거움을 알았을 때 등산을 좋아하게 되시거든요. 저도 그랬으니까. 저는 이제 어느샌가 선배들하고 산행을 하면서 저렇게 멀리 보이는 산들도 제가 시간적인 여유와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저의 의지를 가지고 있으면 걷다 보면 저기에 가 있어요. 제가 뭐 힘들고 저거에도 능선을 오르다 보면 바람이 불어서 땀방울도 식혀주고, 그리고 앉아서 목도 좀 축이고, 또 걷다 보면 어느새 제가 이제 산마루 위에 있고 산 정상에 예, 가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산 정상에는 그다지 크게 의미를 두지는 않는데, 예, 걷는 것 자체에 대한 즐거움을 되게 소중히 여기는 편입니다. 걷는 걸 좋아하고, 뭐 요새는 아 이거 무릎만 안 아프면 오랫동안 걷겠는데, 어쨌든 제가 건강에 허락하는 한 그래서 오랫동안 이렇게 걸어 다니는 게 저의 이제 소망입니다. 그래서 톨로샤부르도 이제 걷다 보면 거의 다 오겠죠. 반대편 언덕이 눈앞에 보이니까 뭐 한 삼십 분 안에는 가겠죠. <laughs> 이제 톨로샤부르 마을 오기에 도착했는데요. 가야 할 곳은 뭐 한 저기쯤 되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되게 올라왔네. 보통 집 문 앞에 예, 제주도처럼 가로막대를 가로지든가 이렇게 막아놓은 거는 소를 못 들어오게 하려고 그러는 거랍니다. 소를 키우는 건 여긴 농사 때문에 키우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바이크가 있네. 톨로샤부르는 찝로드가 있어서 저 위까지 찝이 올라옵니다. 샤브루비시에서. 그래서 이 마을은 통신도 되고 <laughs> 찝로드가 있으면 찝 타고 올라오면 되는데, 아 저는 예, trekker이기 때문에 트랙을 따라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됩니다. 아, 이것도 저 위까지 또, 또 올라가서 가야 되는데, 와, 여기까지 올라오는 것도 됐는데. 아. 호텔 야크 레스토랑. 여기 톨로샤부르에서 거의 제일 높은 곳에 있습니다. 내일 올라가기 편하라고. 네, 여, 여지껏 다녔던 롯지 중에서 제일 좋네요. 호텔이네요, 호텔. 베란다도 있습니다. 테라스도.
네, 롯지 바깥에 테라스도 있어서 마을의 view를 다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로치 주방에서 제가 직접 예, 요리를 만들어 먹, 만들어서 먹기로 했습니다. 어, 차오면을 주문을 하고 제가 저, 직접 요리를 하겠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칼 잘 되네. 이 오일?
Yeah.
예. 이렇게 간단하게 집에서 해먹는 거하고 똑같이. 오, 끝내준다. 오일을 두르고 마늘을 살짝 볶은 다음에
एक बनेगा उन्होंने।
야, 이거 어, 웍이 엄청 무겁네. This soy sauce?
Yeah. Yeah.
요리는 끝났습니다.
And then
예.
Yeah. Yes.
먹어볼까? 에, 밖에 나가서 차오면을 먹어보도록 할까요? 예, 차오면을 <laughs> 간단하게 만들어서 예, 먹으려고 하는데요. 예, 여기는 톨로샤부르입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아서 아, 오늘 여기서 그냥 하루 쉬고 가려고, 그 다음에 여기서 바라보는 랑탕 계곡하고 그 다음에 톨로샤부르 마을이 올라오자마자 기분이 너무 좋아서 여기서 하루 더 쉬기로 했습니다. 음.